이제 윤 대통령과 이 장관이 그토록 강조해온 사고의 조사와 수습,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 우선이라는 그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상민 장관을 문책하는 것은 양심을 지닌 국회의원이라면 당연히 나서야 할 최소한의 도리이자 국민을 지켜야 하는 국회로서 너무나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설령 정치적으로 불리할지라도 민주당은 그 계산기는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국민이 하라는 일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미디어 오늘.
민주당, 정의당, 기본소득당 야삼당은 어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의 탄핵소추안을 공동으로 제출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된 정신과 국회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내일 본회의에서 처리될 것입니다. 용산 이태원 참사, 용산 이태원에서 백오십구 명의 무고한 희생이 희생된 지 백 일이 넘었습니다. 미리 막을 수 있었던 인재이자 정부의 무능이 불러온 사회적 대참사였음이 분명히 밝혀졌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의 공식적이고 진심 어린 사과는 없었습니다. 국민을 지키지 못한 정부에 그 누구도 책임지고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재난안전 주무부처의 장이자 온갖 실언으로 지탄을 받아온 이상민 장관만큼은 정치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당연히 스스로 사퇴할 줄만 알았습니다. 대형 참사 앞에서 이전 정부가 그랬던 것처럼 주무장관으로서의 기본적 수습책이자 인간으로서의 도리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상민 장관은 뻔뻔한 버티기로 국민의 상식을 우습게 여기며 끝내 책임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국회는 헌법에 따라 인사권자인 대통령께 이 장관의 해임을 건의했으나 이마저도 윤 대통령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 사이 국회의 국정조사도 경찰의 수사도 정부의 종합대책 발표까지 끝났습니다. 경찰의 꼬리 자르기식 수사에 이은 검찰 조사에서도 대통령의 최측근인 이상민 장관은 여전히 정권이 부여한 치외법권 안에 있습니다. 이제 윤 대통령과 이 장관이 그토록 강조해온 사고의 조사와 수습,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 우선이라는 그 시간이 끝났습니다. 국민은 사과와 책임을 기대했지만 장관과 국민은 사과와 책임을 기대했지만 대통령과 장관은 끝내 모르쇠로 응수했습니다. 사람으로서의 양심이 있고 국민들의 상식을 안다면 결코 이 상황까지 끌고 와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국민과 야당이 기다릴 만큼 기다리면서 이미 충분한 기회를 준 만큼 이제 행정부를 견제하는 입법부, 우리 국회가 나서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헌법적 가치입니다. 이상민 장관을 문책하는 것은 양심을 지닌 국회의원이라면 당연히 나서야 할 최소한의 도리이자 국민을 지켜야 하는 국회로서 너무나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설령 정치적으로 불리할지라도 민주당은 그 계산기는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국민이 하라는 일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하지만 국민도 못 지킨 총체적 무능 정권은 다시 국민과의 대결을 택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장관은 어제 국회에 출석해 끝까지 자진 사퇴를 거부하고 대통령실은 나쁜 선례를 운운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힘자랑을 하니 당대표 방탄이니 심판받을 거니 하며 열린 입이라고 인면수심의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장관, 대통령실, 여당 할 것 없이 막말 총공세입니다. 이미 갱신이 불가할 정도로 뻔뻔하고 무도하게 최악의 선례를 만드는 것은 윤석열 정권입니다. 이상민 장관은 반성과 책임은커녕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양심과 도리마저 내팽개치고 입만 열면 책임 회피와 거짓말로 일관해 왔습니다. 정작 심판받아야 할 정당은 용산 눈치 보며 장관 방탄에만 급급했던 국민의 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강행 처리할 경우 장관급 실세 인사로 행안부 차관을 교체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탄핵소추로 장관의 업무가 정지되더라도 국정에 별다른 영향이 없다는 것을 대통령 스스로 인정한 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과 고집스럽게 맞서는 것을 지금이라도 포기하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집권당으로서 할 일은 이상민 장관을 지키라는 용산의 명령이 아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는 주권자의 명령을 따르기 바랍니다. 대통령의 오기와 독선이 결코 국민의 상식과 양심을 이길 수 없습니다.